십 다시 팔 번 봐라. 모 표준 편차가 시그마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모평균을 추정하고자 한다. 모평균을 추정하면 어떻게 되나? M x바 마이너스 K 루트 n분의 시그마 x바 플러스 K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거지?
음.
이걸 간단히 줄여가지고 어떻게 줄 수 있다더라, 그지? 줄여가지고 m 마이너스 x바의 절대값이 맞지?
네.
K 어 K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할 수도 있다 했지.
네.
맞지?
네.
그래서 이거 절대가 벗기니까 양수, 음수 이렇게 붙인다 이거 맞지? 기억나나?
네.
자, 일 번 말이야, 일 번. 신뢰도가 일정할 때, 신뢰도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여기 일정하다, 요 전체가 일정하다는 얘기야.
네.
일정할 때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, 표본 이거, 이거, 이거 크게 하면.
네.
자, 반비례는 이렇게 돼 있지.
네.
정비례는 이거지.
네.
반비례는 x가 한 배, 두 배, 세 배, 네 배 커지면은 y는 한 배, 두 배, 세 배, 네 배 작아진다 이거.
음.
이게 두 배, 세 배, 네 배 커지면. 정비례는 x가 두 배, 세 배, 네 배 커지면 y도 두 배, 세 배, 네 배 커진다 이거.
Y.
이 말은 곱하기 돼 있는 거는 정비례 커진다는 얘기야. 같이 커진다고.
음.
반비례는 분모에 있는 거는 한 개 커지면 한 개는 작아진다는 얘기야. 그럼 이걸 봐라. 이 실내, 실내 구간의 길이가 이 분모에 있어.
음. 음.
이놈을 크게 하면은 나누는 수가 커져버리지.
음.
그럼 이 값이 작아지나 커지나? 작아진다 이거.
아,
됐나?
음.
그러면 일 번 맞나 틀린다? 어? 신뢰구간의 길이는 짧아진다. 맞죠?
맞아요.
어, 맞죠?
네.
만약에 n 값을 작게 하면은
음.
n 값을 작게 하면은 커지겠지.
음.
맞죠? 그 다음에 표준 편차를 크게 하면은 커지겠지.
나가,
곱하는 거니까. 표준 편차를 작게 해버리면은 작아지겠지. 신뢰계수를 크게 하면은 커지겠지.
음.
작게 하면은 작아지겠지.
나가,
이건 곱하기니까. 맞나?
음.
그러면 이 번에 봐라. 신뢰도를 높이고, 신뢰도를 높인단 말은 이 K 값이 커진다 이 말이야.
네. 음.
그 다음에 표본의 크기를 작게 하면, 이거 작게 한다.
음.
작게 하면 신뢰구간의 길이는 길어진다. 맞지?
음.
이대로 무슨 말이지?
네.
어, 요렇게 푼다는 얘기죠. 요렇게. 됐나?
음.
오 번 봐봐라. 오 번. 신뢰도가 일정할 때, 신뢰도가 일정하다. 신뢰도가 일정하다 말은 이 K 값이 일정하다 이 말이야.
음.
변화가 없다 이 말이야.
음.
이때 표본의 크기를 네 배로 하면, 자, 이거를 네 배로 했어.
음.
원래 거 n인데 네 배 하면 어떻게 되노? 이 케이 곱하기 루트 사 엔분의 시그마 이래 돼.
아,
그럼 이거는 고치면은 이 케이 곱하기 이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래 되겠지.
맞나? 네. 그럼 이 이는 앞으로 빼내버리면은 이분의 일 앞으로 빼내버리면은 이 케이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일 되겠지.
사, 네.
이게 표본의 크기가 몇 개야? n개잖아. n개일 때보다 몇 배가 작아져? 이분의 일 배가 작아지는 거야. 크기를 네, 네 배로 늘려버리면은.
네.
그럼 뭐, 뭐, 뭐라 뭐라 해놨어? 실근의 길이는 이분의 일 배가 된다. 이분의 일 배 된다. 맞나, 맞나? 맞다.
맞아요.
이렇게 찾는다, 이 말이지. 알았나?
네.
이게 기억이 안 나면은 이걸 적어놓고 이걸 빼야 돼. 그래서 이거 빼야 돼. 이럴 때는 이거 두 배야. 맞지?
네.
이쪽, 이쪽에 있으니까. 이잖아.
네.
응.